잘 지냈어? 잘 지냈어? Uh -huh. 선생님한테 갖고 있어요? 응. 기도 자세 눈 감고 응. 기도 자세 보여주세요 하나 둘셋 응. 하나 둘셋 응. 응. 기도 자세 보여주세요 하나 둘셋이거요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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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뭐야? 응. 따줄까? 안 먹어? 나 엄마 조가 한대한대나한 대리 줄야뭐 하는 거야? <laughs> 야구도 다 먹었어. 아빠 데뷔. 민유라 이거 까줄까? 아니. 변신 진짜 친운데. 언니 우리 집에 호크아이스들이 있는데. 우와. 변신했어. <laughs> 어, 지금 윤선이는 눈 내린 거 봤어? 어, 어디서 봤어? 상처 있는 거 같아. 진짜 뜨거워. <목 Refer> <목 back> 눈눈 어. 어? 어? 응. 봤던 얘기. 눈 봤어? 어디서 봤어?